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우공비Q 표준 중학교 3학년 1학기 워크북 2페이지에서부터 16페이지까지 제곱근과 실수 파트입니다. 우선은 1번부터 18번까지 문제만 먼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49분의 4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49분의 4가 되는 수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수 x를 제곱했을 때 49분의 4를 만족하는 x의 값이고, 제곱해서 49분의 4가 되는 것은 두 개가 있죠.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7분의 2, 이렇게 두 개. 자, 요거를 의미하는 것은 7분의 2와 마이너스 7분의 2, 요거를 의미하고 요것을 한꺼번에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7분의 2다. 요렇게 쓰는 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제곱하여 마이너스 0.2의 제곱이 되는 수. 자, 마이너스 0.2는요. 제곱하면 0.04죠. 그럼 제곱해서 0.04가 되는 것은 두 개가 있습니다. 0.2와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곱해서 25분의 9가 되는 거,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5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16의 제곱근, 16의 제곱근은 어떤 수 제곱해서 16이 되는 x의 값입니다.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4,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두 가지 다 나온다, 이러한 뜻이라고 했었죠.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자, 9의 제곱근, 제곱해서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3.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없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의 제곱이 144죠. 그래서 제곱해서 144가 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12, 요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제곱해서 16분의 225가 되는 거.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요게 4제곱, 그리고 요게 15의 제곱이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15. 그 다음에 0.64, 0.64는 0.8 제곱한 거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0.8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이죠. 그래서 제곱해서 4분의 1이 되는 숫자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곱해서 13이 되는 거, 어떤 수를 제곱해서 13이 되는 x의 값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떤 수 제곱해서 51이 되는 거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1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곱해서 6분의 7이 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분의 7. 그 다음에 제곱해서 0.35가 되는 거, 제곱해서 0.35가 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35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다음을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10의 제곱근, 어떤 수 제곱해서 10이 되는 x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이렇게 되겠고요. 제곱근 15는 요 같은 얘기로 루트 15, 얘랑 같은 얘기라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루트 15 이렇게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근 6분의 1, 루트 6분의 1, 루트 6분의 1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8의 양의 제곱근, 어떤 수를 제곱해서 8이 되는데 그 중에 양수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아니고 양수인 것만. 그 다음에 0.12의 음의 제곱근, 얘도 어떤 수를 제곱해서 0.12가 되는데 음수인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0.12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다음 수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시오. 자, 요게 4의 양의 제곱근이죠. 4의 양의 제곱근. 그냥 제곱해서 4가 나오는 것 중에 양수인 거, 그러니까 2가 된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값은 49의 음의 제곱근이죠. 음의 제곱근. 그러니까 어떤 수 제곱해서 49가 되는데 음수인 거, 그래서 마이너스 7이다. 그 다음에 3번 루트 9분의 1은 9분의 1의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9분의 1이 되는 것 중에 양수인 거 해서 3분의 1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0.16의 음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제곱해서 0.16이 되는데 음수인 거 마이너스 0.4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루트 64분의 25는 64분의 25의 양의 제곱근을 얘기하는 거죠. 양의 제곱근. 그래서 64는 8의 제곱이고요. 25는 5의 제곱이니까 8분의 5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입니다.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81, 루트 81은요. 요 루트 81이 81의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이 되는 것이고 이것은 제곱해서 81이 되는데 양수인 거 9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다른 얘기로 쓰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9의 제곱근. 요 얘기는 3번하고 같은 얘기죠. 그리고 요 얘기가 제곱해서 9가 되는 숫자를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수를 제곱해서 9가 되는 x의 값, 얘도 같은 얘기죠. 제곱근 9는 얘는 그냥 루트 9입니다. 루트 9. 그래서 루트 9가 되는 거고 1번, 3번, 4번, 5번은 둘 다 플러스 루트 9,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하나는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입니다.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마이너스 루트 5는 5의 음의 제곱근이죠. 틀렸습니다. 제곱근 하면 안 됩니다. 0의 제곱근은 0이다. 0 한 개 있는 거죠. 틀렸습니다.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고 두 제곱근의 합은 0이 되죠. 하나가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니까요. 그래서 디귿은 옳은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81의 제곱근, 음수의 제곱근은 없습니다. 리을 틀렸고요. 그 다음에 제곱근 49, 제곱근 49는 49의 제곱근, 49의 제곱근인데 그냥 제곱근이 아니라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이다. 그래서 7 되는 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기역을 다시 좀 볼게요. 마이너스 루트 5는 루트 5의 음의 제곱근인데 제곱근인 건 맞는 얘기죠. 자, 요거는 문제의 뉘앙스상 맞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마이너스 8의 제곱, 마이너스 8의 제곱은 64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의 제곱근은 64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즉 제곱해서 64가 나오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8 맞고요. 그 다음에 루트 4분의 1, 루트 4분의 1은요. 4분의 1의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 그러니까 제곱해서 4분의 1이 되는 것, 즉 2분의 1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2분의 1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2분의 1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 두 개 있는 거 맞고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16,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제곱근 25는 루트 25, 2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서로 같은 거 아니죠. 5번은 틀렸습니다. 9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00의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100이 되는데 양수인 것 10 맞고요. 마이너스 7의 제곱은요 49죠. 49. 그러니까 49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49의 제곱근이니까 제곱해서 49가 나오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7 맞고요. 그 다음에 루트 4. 루트 4는 4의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 그러니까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게 2죠. 그러니까 요 루트 4는 2다. 그래서 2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된다라는 것이죠. 3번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분의 1. 요거 25분의 1이죠. 25분의 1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음수가 나오는데, 제곱해서 25분의 1이 나오는데 음수인 거 마이너스 5분의 1 맞고요. 그 다음에 루트 81분의 1은 81분의 1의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 자, 그래서 제곱해서 81분의 1이 나오는데 양수인 거 9분의 1이죠. 그러니까 9분의 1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9분의 1 되는 것 중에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두 개 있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마이너스 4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이죠. 그럼 16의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16이 되는데 양수인 거 4죠. 그 다음에 루트 256, 루트 256은 256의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이 되는 거고요. 제곱해서 256이 되는데 양수인 거는 16이죠. 그래서 얘는 16입니다. 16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16이 나오는데 음수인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따라서 a 더하기 b는 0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제곱근 144. 그럼 루트 144죠. 자, 얘는 144의 양의 제곱근이고요.
제곱해서 144가 되는 것은 12의 제곱이죠. 그래서 요게 12다. 그러니까 요 제곱근 144는 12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A는 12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1.7777, 1.7. 자, 얘는 소수점 아래 순환하는 거 1개, 전체 17에서 순환하지 않는 거 1 빼는 거죠. 그러니까 9분의 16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9분의 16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9분의 16이 되는데 음수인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B의 값은 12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마이너스 16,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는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입니다. 밑변의 길이가 8, 높이가 7인 삼각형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x라고 해주면은요. 자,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7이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이렇게 되겠죠. 즉 x제곱은 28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제곱해서 28이 되는데 그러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8이죠. 그런데 문제에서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따라서 루트 28 요것이 정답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도형이다. 이 도형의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이 도형의 넓이는 주어진 도형의 넓이는 전체 넓이 25에서 빼는 거죠. 루트 5 곱하기 루트 5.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여기 5가 되겠네요. 5. 5를 빼는 거죠. 그래서 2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루트 5라는 것이 5의 양의 제곱근이죠. 그러니까 제곱해서 5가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해준다면은요. 자, x제곱은 20이 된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0인데 여기서 또 한 변의 길이 요런 얘기가 있죠. 따라서 루트 20 단위는 센티미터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D와 BC가 수직이다. AC의 길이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AC의 길이 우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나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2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은 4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요. AD의 제곱은 12가 된 거죠. 그리고 오른쪽 삼각형, 자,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또 쓰면 AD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은 AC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AD의 제곱이 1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AC 제곱이 12 더하기 25가 된다는 얘기고 요 값이 37. 따라서 AC는 길이니까 마이너스 안 나옵니다. 루트 37 요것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입니다. 다음 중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자, 근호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는요, 제곱해서 나오는 숫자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0.04, 제곱해서 0.04가 되는 것은 0.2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를 안 쓰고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마이너스 루트 0.04는 0.04의 음의 제곱근이죠. 음의 제곱근. 그런데 제곱해서 0.04가 되는 음수는요, 마이너스 0.2가 되는 거죠. 얘는 마이너스 0.2. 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죠. 제곱해서 4분의 25가 되는 것 중에 플러스 양수인 거니까 2분의 5입니다. 얘는 제곱해서 8.1이 되는 거죠. 걔는 없습니다. 얘는 루트를 사용해야 되고요. 얘는 제곱해서 100분의 1이 되는 거 10분의 1이죠. 제곱해서 225가 되는 거 15가 있죠. 다 요렇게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있는데 3번만 나타낼 수가 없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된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 다음 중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4분의 3의 제곱근. 자, 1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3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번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이렇게 돼야 되고, 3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그 다음에 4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근데 5번은요, 제곱해서 얘가 3의 제곱이고 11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1 이렇게 루트를 안 쓰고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다음 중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죠. 제곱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 제곱해서 0.9를 나타낼 수 있는 숫자는 없죠. 그럼 루트 써야 됩니다. 루트 써야 되고요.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9. 그 다음에 제곱해서 1.69. 자, 얘는 1.3의 제곱이죠. 1.3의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1.3 제곱해도 되고 플러스 1.3 제곱해도 되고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1.3 플러스 마이너스 1.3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4, 16분의 49. 얘도 4제곱 7제곱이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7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15 제곱해서 15가 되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가 없죠. 루트 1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 돼야 되겠고요. 자, 0.44444 순환하는 거 하나, 4에서 0 뺀 4. 그러니까 제곱해서 9분의 4가 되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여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건 1.69, 16분의 49, 0.44444. 그래서 3개 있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